SI 14견회수 부위는 위쪽 등부위 첫째 등뼈 가시돌기 아래 모서리와 같은 높이에서 뒤 정중선에서 가쪽으로 3촌 떨어져 있습니다. 대저 BL 11 도도 CV 13과 같은 높이에 위치합니다. 취혈할 때에는 어깨뼈 가시의 안쪽 끝을 지나는 수직선과 첫째 등뼈 가시 돌기 아래를 지나는 수평선이 만나는 지점에서 취혈합니다. 침을 놓을 때에는 0.3에서 0.5총 가량 직자하거나 0.5에서 0.7총 가량 사자합니다.